안녕하세요. 겨울이 되면 더 달콤해지는 시금치로 만드는 따뜻한 음식 레시피입니다. 더 진하고 고소한 국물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씻은 시금치를 일 센티미터 길이로 자릅니다. 파는 얇게 썰어주세요. 파는 흰 부분을 사용해야 맛있습니다. 황태채를 일, 이 센티미터 길이로 자릅니다. 물에 씻어주세요. 이때 만져보고 가시가 있으면 손질합니다. 냄비에 황태 넣고 중불로 이 분 볶아주세요. 물 일 리터, 다시마 한 조각 넣고 센 불로 끓입니다. 부르르 끓어오르면 거품을 걷어주세요. 아주 약불로 낮추고 오 분 끓입니다. 다시마를 건져주세요. 계란을 풀어서 준비합니다. 센 불로 켜고 보글보글 끓으면 국간장 한 큰술, 참치액 한 큰술, 다진 마늘 이분의 일 큰술, 소금 삼분의 일 큰술 넣어주세요. 맛을 보고 입에 맞게 소금으로 간을 맞춥니다. 시금치 넣고 일 분 끓입니다. 위에 뜨는 거품을 걷어내고 계란을 넣어주세요. 계란 위에 미림 두 큰술 골고루 뿌립니다. 파, 후추 한 꼬집 넣고 센 불로 일, 이 분 계란이 익을 때까지 끓여주세요. 계란이 익을 때까지 절대 건들지 않습니다. 그래야 국물이 깔끔해요. 계란이 익으면 수저로 먹기 좋게 계란을 나누듯 살짝 섞어주세요. 거품을 걷으면서 끓이면 깔끔한 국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따뜻하고 부드러운 시금치 계란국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